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9월 10일 화요일입니다. 야간 점검 들어가겠습니다. 야간 점검 들어가는데, 요만큼이 오면은 웅 소리가 납니다. 벌 소리가. 여전히 좀 더 많아진 것 같은데 얘네들은 좀 늘어난 것 같습니다. 얘네들은 하분떡 냄새가 나네. 얘들을 한번 보겠습니다. 36.2도, 내부 온도가 36.2도네. 그리고 단상 내부 온도가 36.2도예요. 야간에. 아까 많이 나오고 오늘 날씨가 덥다는 소리네. 이렇게 벌들이 지금 여기 보면은 네 겹으로 벽에 붙어 있어요. 네 겹. 지금 한 겹 붙어 있는 애들은 이렇게 붙어 있죠. 옆에 짙은데 거긴 네 겹이에요. 벌들이 주렁주렁 매달렸네. 하다못해 쟤네들까지 나와 있네. 저녁 점검은 이 정도입니다. 지금 애들이 2단 벌통까지 올라가 있어. 3단 벌통인데 2단까지 벌들이 외부로 올라가 있습니다. 많이 덥다는 거예요. 많이 더워요. 많이 더워. 이쪽에 보면은 여기 벽 뒤로도 디글디글합니다. 지금 청소를 지금 여기 자기 바닥까지 하고 있네. 얘네들이 청소를 엄청 해대고 있구만. 청소. 이게 유밀기 때는 여기 이렇게 오면은 꿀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. 봄에 막 향긋하거나 무슨 아무튼 단 냄새가 막 나거든요. 지금 같은 경우는 그 화분 <laughs> 냄새가 나. 꿀이 많이 안 들어온다는 거죠. 별로 꿀이 지금 요새는 뭐 깨에서 들어오고 무슨 뭐 잡다한 거에서 쬐끔쬐끔 들어오는데, 벌들이 그렇게 만족할 만한 꿀이 들어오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3단 벌통처럼 강력한 봉군에서는 그냥 막 여기저기서 쬐끔쬐끔쬐끔 모아서 그래도 얘 채우는데, 이 단상이나 뭐 이런 애들은 꿀 채우기가 힘듭니다. 뭐 얘네들이 몇 마리나 출동해 갖고 가갖고 꿀을 채취를 해오겠어요. 뭐 거의 채취하기 힘들죠. 지금 이쪽 벌통은 지금 물통을 1.5리터로 바꿔줬어요. 500ml짜리인가? 아무튼 그거 생수통으로 꽂아줬었는데 너무 빨리 먹는 거예요.
얘네가 지금 산란이 지금 이쪽이 원래 일찍 산란을 해서 훨씬 큰 봉군이었는데 지금 얘네가 그 산란을 더 활성화된 것 같아요. 물 먹는 속도도 그렇고 뭐 엄청납니다. 요새 9월인데 지금 좀 웃깁니다. 날씨가. 우리나라가 베트남 <laughs> 날씨처럼 되는 것 같아요. 습도 높고 뭐 이렇게. 아무튼 저녁 점검은 이상입니다. 벌들 날리기 시작하네. 벌들이 날리기 시작합니다. 아이, 원래 이렇게 일벌들은 죽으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조금해지죠. 이렇게 깜깜하잡잡해진다. 어이, 까마. 아유, 꺼야 되겠다. 이상입니다.